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구일입니다. Los Angeles는 어제 뜻밖의 비가 내려서 날씨에 되돌이표를 찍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시 쾌적한 날씨가 이어진다는 예보입니다. 에스비에이에서는 지난 주말 PPP 융자금 탕감 신청서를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어, 공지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피피피는 Payroll Protection Program으로서 small business들이 고용을 유지하는 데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융자를 해주고 종업원 급여와 종업원 benefit 그리고 렌트, mortgage 이자 utility로 사용하면 탕감해주는 그런 거의 무상 지원의 성격을 가진 융자입니다. 그래서 오백 명 이하의 종업원을 고용한 small business뿐만 아니라 상장 법인들까지도 앞다투어 신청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부분 신청자들이 융자금을 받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 탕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대책 수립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는데요. 지난 오월 십오일자 에스비에이에서 탕감 신청서를 공지한 내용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아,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겠는데요. 첫째는, 아, 그 탕감 조건이 명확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불투명했던 full-time employee에 대한 계산 방법과 이 결과가 탕감 금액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가 명확해졌습니다. 다소 복잡한 계산 방법이긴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탕감 금액을 일률적으로 삭감하는 것이 아니고 아, 조건에 맞으면 탕감 삭감을 면제해주는 소위 safe harbor 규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아, 둘째는 PPP 융자 탕감 조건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payroll cost입니다. 이 payroll cost를 계산하는 방법이 약간 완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융자금을 받은 날로부터 팔 주를 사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탕감 신청서에 따르면 이 팔 주 계산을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융자를 받은 날로부터 팔 주로 계산하든지 아니면 PPP 융자금 받은 날 이후 종업원 급여 지급일 기준으로 시작해가지고 팔 주를 계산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처음에 에스비에이에서 제시했던 융자금 받는 날로부터 팔 주로 못 박았던 거에 비하면 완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셋째는 payroll cost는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non-payroll cost는 이십오 퍼센트만 삭감해 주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에스비에이에서 제공한 탕감 신청서를 보면 아, 자동적으로 이것을 계산할 수 있는 수식을 만들어 놓아서 최종적인 그 탕감 금액을 계산할 때 이를 반영할 수 있도록 양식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넷째는 이제 payroll cost가 아닌 non-payroll cost인 렌트, 이자, utility 비용에 대한 이제 정의가 확실해졌습니다. 우선 이자는 부동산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personal property, 다시 말해서 비즈니스에서 사용하는 뭐 copy machine이라든지 자동차와 같은 이런 재산의 리즈 비용 그리고 융자 이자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utility는 전기세, 물세, 가스비, 교통비, 그리고 전화와 인터넷 사용비가 포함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어디까지 포함되는지가 불확실했었는데요. 이번에 에스비에이에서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종업원 수에 따라 탕감액이 조정되는 부분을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아, 약자로 에프티이로 부르는 Full-Time Equivalent를 계산해서 고용 종업원의 변화를 계산해서 탕감액 계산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파트타임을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지 질문이 많았습니다. 에스비에이에서는 이제 간단한 수식을 제공해서 결정하, 아, 결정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근무 시간 나누기 사십을 해서 일과 영 점 오로 이렇게 두 가지로만 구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간략하게 예를 들어 드리면 사십 시간을 일했다 그러면 사십 나누기 사십 하면 일이죠. 예, 그리고 삼십 시간을 했다면 삼십 시간 나누기 사십을 하면 영 점 칠오가 됩니다. 이와 같이 일 이하일 때는 무조건 영 점 오로 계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하고 영 점 오밖에 없는 거죠. 용어는 에프티이이긴 하지만 이것을 종업원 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탕감기간 전과 탕감기간 동안 종업원 수를 계산 비교해서 줄었으면 탕감 금액이 줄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탕감 금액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명확히 제시했는데요. 간단히 얘기하면 신청서에 들어가 있는 숫자들의 계산 근거를 비롯해서 payroll 보고 서류와 각종 statement, cancel check, 영수증과 같은 증빙 자료들입니다. 이것은 은행에서도 요구할 수 있고 에스비에이에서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피피피 융자금 탕감이 취소될 수도 있음을 에스비에이에서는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상 에스비에이에서 공지, 공지한 피피피 융자 탕감 신청에서 밝혀진 주요 내용, 주요 내용 여섯 가지를 함께 이해했는데요. 그동안 많은 피피피 융자자들이 궁금했던 탕감 조건에 대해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것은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 그러나 이것으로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피피피 융자금 탕감 조건 중에 small business들이 피피피 융자금 사용과 탕감받기 위해서 넘어야 할 가장 어려운 난관은 바로 팔 주라는 탕감 기간입니다. 아시다시피 여전히 Stay at Home이 풀리지 않고 있고 대부분의 비즈니스들이 정상 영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피피피 융자를 일찍 받으신 분들은 이미 수주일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따라서 팔 주라는 기간을 융, 기간을 융자금 받은 날보다는 영업을 개시한 시점 또는 코로나십구의 이전 상황에서 칠십 퍼센트 또는 팔십 퍼센트 정도 회복된 시점부터라든지 하는 좀 더 현실적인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니면 이 팔 주를 더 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 상황에서 팔 주는 너무 짧아서 현실적으로 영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대부분의 small business들에게는 제대로 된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그러면 이 단계에서 피피피 융자 탕감이 쉽지 않다고 해서 피피피 융자금을 반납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PPP 융자 탕감 조건 중 이 팔 주에 대한 것이 현실적으로 적절치 않아서 추가로 변경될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일요일, 그러니까 오월 십칠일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의원들과 정부 관계자들은 PPP 융자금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다는 여론이 점점점 커지기 때문에 탕감 조건을 크게 그 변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중에는 현재 payroll cost로 칠십오 퍼센트를 제한하고 있는 부분을 좀 더 완화하는 그런 방안과 팔 주로 제한하고 있는 사용기간을 연장하는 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point of view로 보면 정부가 당초 PPP 융자 프로그램을 발표하면서 PPP 융자를 payroll로 사용하는 데 중점을 둔 것은 이 자금으로 고용을 유지하면서 payroll을 통해서 시중에 자금을 풀어서 경제에 도움이 되도록 하자는 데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 입장에서는 아직도 코로나 십구로 인한 경제 회복이, 회복이 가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상황에서 이 융자금을 거두어들이는 것보다는 이 자금을 small business들이 정부의 목적에 부합되도록 사용하게 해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 PPP 융자금은 탕감이 안 되더라도 아주 저렴한 이자의 융자입니다. PPP 융자금은 육 개월 동안 이자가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 년 동안 이자가 연이율 일 퍼센트입니다. 물론 자금이 풍부한 사업체 같은 경우는 구태여 일 퍼센트라도 이자를 부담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small business owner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을 위해서 당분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좋을 수 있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에스비에이에서는 지난 주말 PPP 융자금 탕감 신청서를 자세한 instruction과 함께 공지했습니다. 두 번째는 에스비에이에서 공지한 PPP 융자금 탕감 신청서를 통해서 설명한 그동안 불명확했던 부분 중 명확해진 여섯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셋째, 의원들과 정부 관계자들은 PPP 융자금 탕감 조건을 조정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PPP 탕감 조건이 변경되게 되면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